아, 누가 내 얘기하나 봐. 오늘 렌즈를 안 갖고 와가지고 눈이 살짝 좀 섹시해 보여요. 일단 물론 나도 남사친들이 있지만 애초에 깔려있는 마인드는 친구 사이에 남녀는 없다. 이게 무조건 깔려있거든? 그래도 그냥 원만하게 친구 관계를 유지한단 말이에요. 남사친이랑 언제 제일 많이 갈라지냐면 군대를 간 남사친들이 휴가를 나오잖아? 그때 진짜 많이 걸러져. 이건 내 썰인데 이제 같은 고등학교를 나와가지고 이제 성인 때까지 되게 친하게 지내던 남자애가 있었어. 내 친구들이 군대를 갔을 때가 코로나 되게 심할 때였단 말이야. 그래서 영업시간 제한이 있었을 때였어. 그랬더니 어떻게 얘네가 이제 휴가를 나오잖아. 휴가를 나오면 뭐 하겠어. 술 먹지. 군 생활도 힘들고 이러니까 술이 땡겨요. 자기 휴가 나오니까 한번 보자 이렇게 된 거야. 그래서 만나가지고 둘이서 술을 먹으러 갔어. 그래서 이제 10시까지 술을 먹고 당연히 집에 갈 줄 알았어. 왜냐면 군인들 생활 패턴 보면은 10시 전에 무조건 자잖아. 근데 막차 시간도 있고 이러니까. 그랬더니 술을 더 먹재? 어디 가서 술을 더 먹을 건데? 이러니까 모텔 가서 술을 먹재. 단둘이서 모텔에서? 야, 나 친구야. 너 내가 여자로. 야, 나 그래도 친구야. 아니, 단둘이서 모텔 가서 술 먹는 것 자체가 마음에 안 드는데 군대에서 이제 해소하기 힘드니까 그런 건 알겠어. 야, 그래도 아무리 그렇게 생각을 해도 그 <laughs> 상식적인 도덕성에 좀 많이 비껴나가지 않아? 계속 자기 술 더 먹고 싶다고, 술 더 먹고 싶다고 가서 먹자고. 다음에 만나서 술을 먹으면 되는데 왜 오늘 데려가야 되는지 모르겠다. 내가 몇 번 이렇게 거절을 했으면은 알아들어야 되잖아. 이 뇌에 그냥 그 성적인 그게 너무 가득 가득 그냥 차가지고 마구니가 껴버린 거야. 거기 길바닥에서 실랑이를 한 20분 동안 했었단 말이야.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얼마나 얼마나 웃겼을까. 남자는 계속 텔 가자 그러고 여자는 계속 싫다 그러고 <laughs> 너 한 번만 더 텔 가자 그러면 나 집에 간다? 이랬는데도 또 텔 가자 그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그냥 나 갈게 이러고 그냥 집에 갔어. 얘는 친구는 아닌데 얘는 이제 동생이거든? 군대를 갔어. 이거 그리고 알아낸 건데 걔네는 군대에 있을 때는 연락을 안 해. 근데 이제 휴가가 잡히잖아? 휴가가 나올 때가 된다? 그러면 연락을 하는 거야. 이 쌍놈 것들이요? 내가 심심풀이 땅콩이야? 그 전에 이제 친구한테 그렇게 일을 겪고 나니까 휴가 나올 때 남자인 애들을 만나기가 싫은 거야. 그래서 이제 그 친구한테도 걔가 이제 휴가 언제 언제 나가는데 볼 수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시간 안 된다 이렇게 바로 얘기를 했어. 자기 휴가 때 술 안 먹을 거다 이렇게 이러면서 에? 너 휴가 때 술 안 먹으면 뭐 하게? 이렇게 물어봤어. 이랬더니 술 안 먹고 그냥 혼자 호캉스 가려고 시그니엘 예약했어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아, 시그니엘 가려고 했는데 누나 진짜 그때 시간 안 돼? 혼자 호캉스 가고 싶으면 혼자 가면 되지 왜 나한테 시그니엘 간다고 <laughs> 얘기를 하는 거냐고. 누나 호텔 음식이랑 수영장 가고 싶으면 시그니엘로 와. <laughs> 이 자식이 시그니엘로 나를 꼬셔?
잘한다? 나 시그니엘 한 번도 안 가봤어. 시그니엘? 구경도 못했어. 휴가 때 이제 안 만나주니까 감히 시그니엘로 꼬셔 나를? 그때 이제 20대 초반 때 위장 남사친들이 다 걸러진 거지. 남녀 사이에 친구가 세상에 어딨어요. 나도 이제 10년 넘고 진짜 친한 남자애들도 많지만 안 믿어, 안 믿어. 나 원래 맨날 쓰던 틴트 있잖아. 롬앤 거. 그거 다 써가지고 틴트 한번 바꿨거든? 에뛰드 오버글로이 틴트 05번 밤비체리. 이거 진짜 이거 쿨 톤들 무조건 사셔라. 나는 이제까지 내가 여쿨인 줄 알았어. 이번에 검정색으로 염색하고 보니까 겨쿨이었어. 오늘 렌즈를 안 껴가지고 조금 너무 싸가지 없게 생기긴 했는데 이 영상 이후로는 브이로그가 좀 올라갈 예정이에요. 그래가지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
100만 원 빵?
다이어트 챌린지 해야지. 자빠 자라고 그냥. 자빠 자!